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오, 야, 어디가? 야, 질문 하나만 하자. 야, 야, 도망가지 마. 야, 질문 하나만 한다고. <laughs> 네가 참 궁금해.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애인 있으세요?
네.
그러세요, 그럼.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애인 있으세요?
없어요.
어, 진짜요? 어, 사랑해요. <laughs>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있어야 되는데 없을. <laughs> 네가 참 궁금해. 어, 왜 나팔꽃이에요? 네가 참 궁금해. 신비한 나라의 앨리스, 신기한 나라의 앨리스.
신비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만약에 물에 애인과 절친이 빠졌다면 누굴 구하실 거예요?
절친.
헉, 왜죠?
친구는 살려두고 나면 제가 애인을 죽였어라고 할 거지만 애인은 칠- 살려두면 친구를 죽였어라고 할 거잖아요.
네. 나는 친구 죽일래요.
애인은 바뀔 수 있어요.
섹시한 관계도 친구. 물어나보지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물에 절친하고 애인이 빠졌어.
네. 네. Oh my god.
누구 구하실 거예요?
애인이 결혼할 상대예요?
어, 그것도 모르죠. 왜 애인이에요? 우정이냐 사랑이냐?
그냥 저도 같이 빠져 죽을게요.
아니, 너무나 현명한 거 같지 않아요.
어때?
최근 스트레스 해소법 있을까요?
아니, 스트레스 별로 안 받아서.
그러면은 개빡쳤던 일.
개빡쳤던 일이요? 음. 딱히 없어요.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laughs> 자, 만약 제가 지금 백억을 드린다면 뭐부터 하고 싶어요?
어, 집 사기?
집 사고 싶어요?
네.
근데 그 백억이 없어요, 지금. <laughs> 네가 참 궁금해. 신비한 나라의 앨리스, 신기한 나라의 앨리스.
신비한 나라의
이상한 나라.
어, 뭐야, 뭐라고?
이상한 나라.
아, 너무 똑똑하다. 네가 참 궁금해. 최근 유튜브 재생 목록은?
플레이리스트.
애인 있으세요?
아, 네, 있어요.
어머. 네가 참 궁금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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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섹스 언제 했어요?
궁금해. 네. 저 어저께 밤이요.
네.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쇼츠 vs 틱톡 vs 릴스.
릴스.
저는 쇼츠.
어머, 진짜 열심히 할게요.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제일 개빡치게 하는 게 뭐예요?
어.
욕을 시원하게 해도 돼요.
어, 저 욕 안 하는데 빡치는 일도 잘 없어요.
나 이런 행복한 마인드를 배워야 될 것 같아. 나 요즘 이렇게 세상에 불만이 많고 화가 많을까요? 네가 참 궁금해. What's your favorite K-pop girl group?
어, Blackpink.
Oh my god, I love so. I love that. Favorite Blackpink song.
Pink Venom.
Like that? <laughs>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요즘 스트레스 해소법 있어요?
제가 그 취미가 베이킹이어가지고 그냥 베이킹 할 때마다 풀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요즘 개빡치게 하는 건 뭐 있어요?
학교요.
나 교장선생님한테 한마디 해야겠어. 교장선생님, 우리 이쁜 친구 어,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어, 공부도 하지 마. 좀 쉬엄쉬엄 하면서. 맞죠?
네.
네가 참 궁금해. 나 눈 마주쳤잖아. 요즘 스트레스 해소법 있을까요?
영화 보기?
헉, 어떤 영화 좋아해요?
그, 그냥 넷플릭스가 추천해주는 거. <laughs> 왜 그러세요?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죽기 전에 꼭 이것만은 해야 된다.
시간 제한 있어요?
아니요.
죽기 전에 꼭?
눈을 왜 그렇게 떠?
결혼.
결혼. 오케이. 네가 참 궁금해. 자, 혹시 지금 지치셨나요?
아니요, 별로요.
<laughs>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지치셨나요? 지치셨나요? 네가 참 궁금해. 어? 사랑해요. 안녕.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애인이 바람을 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까치를 빼버려야 돼요.
<laughs> 꽈추를 바람이 났는데 절친이 났어.
아.
그러면은 누구를 죽일 거예요?
아무래도 싸우면 여자를 이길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친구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둘 다 죽일래.
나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바람 피지 말고 우리 죽이지 않는 그날까지. 하이에니까 물어나보지모. 오빠 일로 와봐요. 오빠 혹시 커플이세요?
네네.
조금 섹시한 질문이긴 한데 한번 물어볼게요. 애인이 바람 폈어.
애인이? 바람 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네가 참 궁금해. 혹시 지금 만나시는 분 있으실까요?
아니요, 저 아직 중일이라서.
어, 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있었는가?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해요? 클럽에 갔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어, 몇 살이에요 지금? <laughs> 네가 참 궁금해. 최악의 주사가 뭘까요?
사람한테 토하는
오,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샤워. 유튜브 노래 틀기?
핸드폰 보기.
저도 핸드폰. 나 핸드폰. 나 핸드폰 너무 좋아하잖아. 네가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일을 하면서 정말 최악의 손님은?
어, 목줄 차고 온 손님?
네? 목줄이요?
네.
목줄?
존중합니다.
아, 네가 참 궁금해. 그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일주일이요.
일주일이요?
네.
근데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그리고 너무 이쁘세요.
아니, 아니에요.
최고, 최고야, 최고.
저기 다 이쁘세요.
어, 아니에요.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어렵네요. 그래도 다 물어볼 때까지 진짜 물어볼게요. 저 안 지쳤어요. 지쳤어요, 사실. 물어나보지모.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클럽에 갔어요. 마음에 드는 이성 있어요. 네. 어떻게 하시나요?
바로
어머, 네가 참 궁금해. 클럽에 갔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쳐다봐요.
헉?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인프피입니다.
그럼 만약에 같이 간 친구가 있어. 그 친구가 어, 저 사람이 마음에 든대. 똑같은 사람을 좋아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가서 연락 따라고.
양보한다? 괜찮겠어요?
네, 괜찮아요.
너무 괜찮은 사람인데?
어쩔 수 없죠, 뭐.
혼자 국밥 엔딩이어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가 참 궁금해. 최악의 주사가 뭘까요?
바닥에 자는 거예요.
저는 아파트 벽을 한번 타고 올라와 본 적이 있어요. 혹시 취해가지고 <laughs> 클럽에 갔어요.
왜요?
근데 마음에 드는 사람을 발견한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보통 하는 스타일이에요?
우선은 근처에만 계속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친구가 그 사람을 같이 좋아했어요. 양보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야, 내 거야 어디 씨, 이렇게 할 거예요?
내 거야 라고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어머! 저 인터뷰 한번 할게요. 지금 행복하신가요?
네, 행복해요.
어느 순간 어느 부분에서 행복하시죠?
이렇게 지반님을 우연히 만나서 너무 행복해요.
어, 오늘 무슨 일 하러 오신 거예요?
국제 성소수자 혐오 반대 날 영상 캠페인 행사로 왔습니다.
어, 미워해도?
소용없어!
소용없어! 감사합니다! 네가 참 궁금해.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당연하죠. 너무 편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혹시 행복하세요?
어, 완전 행복해요.
어떤 점이 행복하세요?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Oh my God. 앞으로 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삶에 집중해야겠죠, 아무래도.
포커싱 해야겠죠? 네가 참 궁금해. 행복하신가요?
네, 해지가 지금 인기가 많아가지고 행복해요.
어, 힘차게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미워해도 감사합니다.
소용없어.
안녕. 물어나보지모. 네가 참 궁금해. 네, 마운틴님 맞죠? 대한민국에서 퀴어로 살면서 행복했던 순간은?
연애하고 첫날 밤 했을 때.
어렵다. 아, 여보 만났을 때.
어디서 만나셨나요?
친구 사이 토요 모임에서.
친구 사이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친구 사이는 한국 게이 인권운동 단체로서 다양한 게이들이 많이 모여있는 인권운동 단체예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오세요.
미워해도 소용없어! 감사합니다. 네가 참 궁금해. 어머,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할까요? 퀴어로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Right now!
어, 오늘 무슨 행사죠?
미워해도 소용없어?
네가 참 궁금해. 퀴어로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작년에 키퍼 처음 갔을 때?
어, 올해 시청에서 또 못한다는 이야기가 있죠.
그치만 어떻게든 해내야죠.
미워해도
소용없어! <laughs> 안녕.
안녕!